지금 국민들이 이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정권도 바뀌고 기대를 많이 했잖아요.
네. 네.
그런데 최악의 경제 상황이다. 물론 뭐 외부적인 요인도 있지만은 실제로 경제 지표가 거의 이제 추락하는 단계, 뭐 퇴보하는 단계 이런 입장이라서 굉장히 어렵습니다.
음. 예.
지난 그 전년 대비 삼월 달만 봐도 육조, 육조 정도의 아.
음.
무역 수지 적자가 났잖아요.
예.
그리고 국가부채가 이천삼백이십육조인가 그 정도로 간단 말이에요.
맞습니다. 예.
그러면은 이제 저 생산, 소비, 그다음에 투자 그 뭐 부분에서 침체, 또 물가가 곤두박질 올라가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는 이제 경제에 빨간불이 켜졌다.
음. 음흠. 그렇죠. 켜졌다고 봐야 되는 겁니까?
예, 그런데 이제 대처하고 있는 정부나 여당은 아직까지 그 위기를 잘 모르는 것 같다.
아하. 삼성전자는 충격적인 것 같아요. 십사 년 만에 최악의 실적입니다.
음, 뭐
지금 감산하겠다. 전년 대비 뭐 구십육 퍼센트 칠 퍼센트 감소됐다고 하는데 이런 것도 지금 경제 예.
어, 삼성전자가 우리 총수입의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되거든요.
예.
어, 뭐 여러 가지 정책을 미리미리 좀 쓰고 얘기는 했지만은 실질적으로 삼성전자 스스로도 위기를 진단하고 있잖아요.
음. 네.
그러면은 반도체 미국의 어, 그 반, 반도체 억제 정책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는 어, 이제 대만이 굉장히 치고 올라오는 이유 중에 하나도 좀 더 대만은 이제 대기업 중심이 아니고 중소기업 중심으로 가는데 우리도 이제 전반적인 그 산업 구조의 개편이 좀 필요한 상황이었다.
네. 음. 음.
스스로 개편 못하면은 외부에 의한 개편이 될 수밖에 없다.
음흠.
삼성전자가 그런 경우인데 아무튼 삼성전자의 분발 또 변화를 요구하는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분발.